저는 자살로 남편을 잃은 유가족입니다. 매해 아까 들었, 들으셨다시피 일만 이천, 일만 삼천여 명이 자살로 세상을 떠납니다. 아, 전 세계 전쟁터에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그 죽음은 침묵 속에 묻힙니다. 그 자리에 남겨진 육만 명에서부터 십만여 명의 유가족들도 지금 이 순간에 저처럼 중요하게 여겨지고 보호받으면서 치유와 회복의 자리에 함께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 이 자리에서와 같다면 침묵 속에 묻히고 마는 자살은 점점 줄어들어서, 어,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어둠 속에 숨어있는 유가족들은, 어, 생명의 무지개, 무지개가 피어올리는 희망을 가슴 속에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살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예방만이 유일한 대책입니다. 저 같은 비극을 다른 사람들은 겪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남편의 자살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져서 한동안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큰 소리로 우시던 분이 자살이라는 사실을 알고 갑자기 태도를 바꾸던 기억이 납니다. 자살이라고? 절대 천주 묘지에 묻힐 수 없어 라고 하셨어요. 신부님이 오셔서 삶에도 차별이 없듯이 죽음에도 차별이 없다고 말씀하셔서 성당에서 장례 미사도 하고 천주 묘지에 남편을 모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많은 유가족들은 장례를 제대로 치르는 경우가 드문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해치우거나 처리해버린다고 표현할 정도로 자살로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은 이전 삶을 부정당합니다. 재난 상황에 빠진 유가족은 문화, 종교, 그리고 사회적인 편견 때문에 자살로 가족을 잃고도 그 사실을 말할 수 없고 슬픔과 고통을 견디기 어려워서 가족들끼리도 함께 애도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인에, 일반인에 비해서 자살 위험이 여덟 배가 높고 특히 어린 자녀를 둔 한부모, 한부모의 경우 마흔여섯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자살로 떠난 사람들은 나약하거나 무책임해서 목숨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강렬하게 삶을 원했던 사람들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했는데도 그것이 자살 신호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구하지 못한 것입니다. 생명을 건질 수 있는 동아줄이 안 보이는 이 사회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을 부여잡으려다 놓친 목숨을 사르면서 경종을 울린 희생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이 온전히 이해되고 순식간에 재난 상황에 놓인 유가족을 이해하야만, 이해하여야만 진정 자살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한 고비만 넘어가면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을 텐데 가슴 아픈 비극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남편 한 사람이 그렇게 떠난 후에 부모님의 고통과 슬픔, 형제 자매들의 죄책감, 졸지에 아빠를 잃은 아이들, 한마디로 재난이었습니다. 제 시누이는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잊어버려. 난 기억에서 지웠어. 그리고는 한참 후에 울면서 숨죽여서 말했어요. 내 동생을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어. 너무 보고 싶고 미안해. 세월이 흘러도 그 슬픔만은 바로 지금인 듯 그대로야. 고통과 슬픔을 표현조차 못하고 자살 고위험군의 궁지로 몰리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충격적인 아, 상실을 받아들이기도 전에 먼저 간 사람에 대한 추모의 말보다는 마음을 닫게 하는 편견의 말들은 입도 닫게 만듭니다. 부끄럽고 무섭고 숨기고 싶은 일을 겪은 사람들이 되고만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살은 살인, 살인이고 범죄야. 신에게 벌받을 거야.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그건 악마의 속삭임이 넘어간 거야. 가족이 자살로 떠났다는 이유로 유가족들은 위로의 말을 듣기보다는 가족들에게 책임이 있는 개인적인 일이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말 걸어서 더 부담을 줄까 봐 걱정되네. 등등의 말로 서로 연결이 끊어지면 유가족들은 더욱더 고통을 숨기고 죽음이 불러온 감정들을 거부하고 떠난 사람의 죽음을 의식에서 몰아냅니다. 그리고 죽음을 비밀로 하고 숨기고 과하게 바쁘게 지내거나 중독 상태로 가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가족 구성원을 죽음의 원인으로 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심한 죄책감과 함께 왜 그랬을까? 계속 묻죠. 왜 죽었을까? 이런 파괴적인 질문은 상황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방법조차 찾을 수 없는 어, 이 유가족의 어떤 그런 여정 자체가 견딜 수 없게 고통스럽고 절망적이며 충격적입니다. 자살에 대한 말 자체가 사회적 금기가 되다시피 해서 유가족의 생존과 회복 과정이 더욱 험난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자살을 동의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루하루 살아있는 것 자체가 매우 큰 도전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초기 단계에서는 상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한 일로 여겨집니다. 따라가고 싶은 강한 감정들에 사로잡혀서 끔찍한 자살 충동에 시달립니다. 자살이 아닌 사람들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들과의 차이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족, 이웃, 어, 그리고 어, 주변 많은 분들의 어떤 보호와 어떤, 음, 위로를 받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어, 좀 이런 편견들로부터 많이 보호받았던 것 같아요. 어, 이 자리에 계신 기독교, 민족종교, 불교, 유교, 원불교, 천도교, 천주교 어, 일곱 종교에서 자살예방 교육을 적극 권장해서 실시하면 좋겠습니다. 자살 위기에 빠진 사람을 발견해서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연결망을 형성하는 것. 그 교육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편견과 오해로부터 유가족을 보호하는 기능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지금 이 자리에서처럼 어, 유가족들이 중요하게 여겨지고 보호받으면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스스로를 돕고 어, 서로 도울 수 있는 자율적인 자조 모임도 매우 어, 중요합니다. 가장 강력한 치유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유가족의 고통의 경험이 삶의 빛으로 전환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생명존중 사회를 선포하는 이 놀라운 자리가 확산되어서 온 국민이 친구, 이웃, 동료로서 관심을 갖고 함께한다면 자살 예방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친밀하고 따뜻한 공동체들이 재탄생하게 되는 시금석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유가족과 친구들, 이웃, 동료들이 그동안 어둠에 묻힌 자살의 불안과 공포에서 우리의 일상을 생명의 즐거움으로 전환하고 드디어 서로를 구원하는 문화 확산에 기여할 것입니다. 어, 사랑과 자비의 빛과 행동으로 생명을 돌보고 지키고 더욱 관심을 어, 갖게 되는 오늘 이 대회는 어, 그래서 소중하고 크고 정말 정말 고마운 자리입니다. 자살의 위기에 처한 사람들과 유가족들은 죽음의 의지보다 강한 삶의 의지로부터 영감을 얻고 희망을 가지고 서로 힘을 주고 받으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때서야 자살 희생자가 우리들 안에서 새 생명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생명을 서로 보살피는 사랑의 힘은 죽음의 힘보다 천배 만배 무한히 강합니다. 우리 사회에 생명의 기운이 가득 확산되도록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선구적으로 그 문화를 확산시키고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가슴 깊이 감사드립니다.